형님들. 우 땅 오야지. 인생 고도. 님들 이거 보임? 저 지금 이 코디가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거 이번에 로얄 좀 깔려고요. 레드 유지가 지금 딱 비용 맞죠? 예, 이거 다 까겠습니다. 이 도박묵시록 카이지 형님 앞에서 까는 게 맞는 것 같아. 오케이, 갑니다. <laughs> 어, 제발. 어, 루즈핏 나 더도 말고 털도 말고 한 다섯 개만 주세요. 다섯 개 주고, 이거, 이거 이 년만 묵혀놓으면 존나 비싸질 것 같단 말이야, 딱 봐도. 사십오 개부터 까고 남은 하나로 카운트 세야지.
일요일에 메이플 도박을 한다. 크크크크 크다 터져라.
아. 바나나 의자면은 시작부터, 아. 이건 뭐야? 야, 이거 로얄 아니야? 아, 로얄 아니네. 무슨 세 개가 벌써 이래. 아! 뭐지? 어, 버그인가? 오! 오! 나이스! 좋아, 일단 하나. 킵. 일단 좋았어, 일단 좋았어. 이러면은 거의 본전급이야. 이러면 거의 본전급이야, 리얼로. 오, 오, 이것도 귀여운데, 나이스. 근데 스라벨은 지금까지 하나도 못 봤네. 이번 거 스라벨도 좀 이쁘게 생겼었는데. 아이씨. 아! 스라벨 네 개가 루즈핏 하나라고? 그러면 루즈핏이 많이 나오냐에 따라 그 본전, 본전 찾는 게 가능한 거 아니야? 아니, 바나나만 나와! 아, 잠깐만. 이거 아닌데? 이건 또 뭐야? 이거 비싸요?
엔터키 부서지겠다. 입마 리을이 응크크.
아니, 사, 살살 치고 있는 거야. 오! 오! 스라벨 드디어 하나. 몇 개를 깠는데 드디어 하나. 이십 개 깔 동안 드디어 하나. 바나나 우유. 바나나 의자. 당근 꽁다리? 당근 꽁다리는 뭐야? 에휴, 인생 없다. 인생 없어. 바나나 우유. 바나나 우유. 바나나 의자. 바나나 모자 끼고 까면 잘 떠? 그래?
옮겨 도박의 도시 렐른으로.
헤어져. 레일, 레일른에서는 까지 말라 했는데, 레일른은 리얼로다가 꿈이 무너진다 해가지고. 스카우트. 야, 근데 여기 자리 아닌 것 같다. 여기 옮겨야겠다, 이거. 오늘은 여기가 아니다. 오늘은 아르카나로 가야겠다. 오케이. 여기, 여기서 해야겠다, 여기서. 일단, 일단 까보겠습니다. 아, 야, 이거 너무 안 떴는데, 근데 진짜 인간적으로. 아! 아! 아!
아, 야, 뭐야! 일단 루즈핏이 하나밖에 안 떠서 이거는 망했네. 바나나 풀색 끼면 된다고? 바나나 우유 다 끼겠습니다. 제발 나머지는 잘 떠야 되는데. 한 번에 연속 열 개 까면 잘 뜬다고? 확실한 거야, 그거? 한번 까본다, 그러면? 한 번에 열 개 한 번에 가본다. 열 개 한 번에 갈게요, 그냥.
야, 잠깐 아메획 다 맞췄어. 계획도 한잔하고 까야지.
열 개 깠어. 오! 하나.
안드도 빼세요, 무자식아.
오, 두 개 나왔네? 열 개 까니까 이렇게 뜨는 거라고? 오.
내 말 맞지? 크크루크크.
Nope. 아, 씨발, 내가 한, 단타 치니까 안 되네, 이것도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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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 장난치냐? 야, 이 장난쳐! 여기 자리가 좀 아닌 것 같은데? 단물 다 빠진 것 같다. 여기가, 여기가 기가 막혀? 저 서버 좀 옮겨야겠다. 십구로 가야겠다, 십구. 루즈핏 먹기 십구만. <laughs> 오! 오! 이거야! 이거지! 이대로 가자고, 좋아!
응, 안 돼, 안 돼.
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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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세 개까지는 양호 안 해. 어? 오, 신발 나왔다. 스라벨 신발. 어? 오! 그래도 여기가 더 나은데? 여기, 여기 그래도 오자마자 지금 스라벨 세 개 먹은 거잖아. 그렇지. 어? 오! 아, 야, 이 정도면 지금 좋아. 괜찮아. 나쁘잖아. 어?
짜잔.
<laughs> 좋구요. 아, 근데 저 헤어저랑 저거 좀 귀엽던데. 근데 주지는 말고, 어, 많이 줄 필요는 없고. 거의 지금 한 구십 개 깠거든요? 구십 개 맞지 않나? 이십만 원어치 깐 것 같은데? 이십만 원 깠는데 지금 이 정도면 양호해요? 손해야? 양호한 거 아니라고? 아이씨. 그럼 남은, 로, 남은 스라벨로 루즈핏 일곱 개 먹도록 하겠습니다. 바나나 모자. 냠냠 맛나. 얼장이니까 좀 비싸겠지? 어, 좀 비쌀 거라고 생각할게. 바나나 안경. 바나나 우유. 헤어져. 당근 꽁다리. 와, 나 돌아버리겠네. 왜 하나도 안 떠, 뭐야? 아, 아, 아! 열다섯 개 깠는데 스라벨이 하나도 안 떴네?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삼십구 채로 가자. 아까 말한 삼십구 채는 괜찮을 것 같아. 어? 사랑중. 아.
아이, 씨부를. 어, 할랄로. 어? 오케이. 몇 개야? 나 진짜 좆됐어. 야, 이씨, 이십일 개까지 스라벨 하나 먹었어. 오! 두 개, 두 개, 두 개, 오케이. 무기, 무기, 두 개. 됐어, 됐어, 두 개, 두 개. 아, 제발, 나머지, 나머지 일곱 개 두 개, 제발.
오석균스럽네.
제발, 루즈핏 하나라도 주세요. 루즈핏 하나만 줘도 그래도 어느 정도 복구돼요. 오! 아, 어, 어, 비슷했는데, 아우, 씨. 망한 것 같다. 어? 나 루즈핏 이렇게 안 나오냐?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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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! 됐다, 됐다! 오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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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됐어, 됐어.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았어. 좋았어. 좋았어, 좋았어. 됐어, 됐어. 나머지만 더 까면은 자리가 되나, 근데 이게? 좀 넣어놔, 넣어놓고 와야겠는데, 이거? 오! 스라벨이잖아. 오! 오! 무기 좋았어. 오, 오로라 왕관, 오케이. 네 개 남았는데? 오, 오로라 왕관, 오케이. 아, 아, 제발, 진짜 둘 중 하나, 둘 중 하나만, 제발. 푸롱 한 번만 주세요, 선생님. 아, 이거 어차피 스라벨. 어? 나머지 두 개 스라벨 나왔다. 푸롱 루즈핏 네 개. 고요한 은하 다섯 개. 은하수의 밤 네 개. 엔엠엘 은하 세 개. 오로라 왕관 네 개. 오로라 월츠 세 개. 이게, 이게 확률이 낮은데 더럽게 비싸. 이게 그리고 겁나 귀여워. 내가 보여줄게. 잘 봐봐. 봐봐. 모자 이렇게 끼고. 이거 봐. 얼마나 귀여워. 세상 이렇게 귀여울 수가 있나? 지금 당장이라도 그냥 지갑 열고 방금 메이플 들어와가지고 막 지르고 싶어지지. 욕구가 막 충동이 일어나지. 는, 씨, 는, 난 지금 얼마나 날렸냐, 이거?
스라벨 프롱 다 팔아도 육십사억 미만 크크루크크.
돈 존나 날렸네. 아, 여러분들, 그냥 돈 주고 사세요. 예. 이번, 이번 의자가 이거야? 오, 이쁘네. 어, 이쁘네. 약간 그 생김새가 그, 저, 뭐야, 그, 자석팩 까는 그, 그거 같네. 어, 이쁘네. 이건 안 돼.
유리병에서 니 돈 새나가는 거 보이지? 크크.
<laughs> 족같네. 어쩔 수 없다. 여기서 이런 거 복구하려면은. 신발 나와! 신발이 합쳐지면 돼! 가자!
제발 나와줘! 가자! 쓰라비! 오, 됐다! 나왔다! 야, 됐어, 됐어! 됐어, 됐어, 됐어. 어, 이 정도면 본전, 본전. 어, 인정, 인정, 본전, 본전. 됐다, 됐다. 이거 묵혀놓으면 미래 풀매. 로얄 방금 다 깠어요. 다 깠는데 손해예요. 다 까서 손해니까 님들은 대박 날 거라고 생각하거든요. 원래 남이 손해보면은 본인은 또 대박 나는 법이라서 맛만 보세요. 음, 맛만 보세요, 맛만.